안녕하세요. 담이의 파일코인 애청자 여러분. 오늘 제가 담이의 파일코인 디파이 삼 탄을 찍습니다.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 유튜브를 시작하고서 많은 분들이 단톡방을 찾아와 주셨는데 초보자분들께서 많은 요청을 해주셔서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영상을 만들고 싶었어요. 같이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도 파일코인 디파이를 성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아임토큰 지갑을 여러분들 핸드폰에 설치하는 거예요. 아임토큰 지갑은 어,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아임토큰 치시면 이 지갑이 어, 여러분들 핸드폰에 설치할 수 있어요. 그 다운받으실 때 반드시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건 mnemonic 코드 영어 문구 열두 자리, 열두 개의 단어가 나와요. 그런데 그것을 적어 놓으셔야 돼요. 꼭 적어 놓으셔야 돼요. 나중에 핸드폰을 분실하거나 아니면 핸드폰을 새로 할 때 그 mnemonic 코드를 적어 놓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코인을 지킬 수 없어요. 못 찾아요. 그러니까 꼭 적어 놓으시고 아임토큰 지갑을 내 지갑에 설치한 다음에 여러분들 화면에 뜨는 첫 화면이 바로 이 화면이 뜰 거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더리움 mainnet이라고 되어 있는 이 지갑에다가 댑거래소를 연동시킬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라 그래서 우리는 비엔비 코인을 사용하는 데다가 댑을 연결시킬 거예요. 그러면 이 지갑을 클릭하시면 바로 뭐가 뜨냐면 노드 환경이라는 게 떠요. 여기 보면 이더리움 mainnet이라고 되어 있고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을 우리는 연동을 할 거기 때문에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이 화면이 뜨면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으로 이렇게 바뀌어요. 이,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댑 거래소에 연동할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 지갑에 나는 여기에 어, 크로스파이와 음, 파일코인을 갖다가 이 지갑에 설치를 해야 되죠. 그래서 크로스파이하고 그거를 크로스파이와 파일코인은 C파일이라 그래요. 댑 거래소에서 쓰이는 파일코인을 크로스파이 파일이다 그래서 C, C파일이라고 하는데 그 주소를 여러분들이 설치하실 때는 이 여기에서 이 화면에서 이 플러스를 클릭하시면 바로 이 화면이 뜨면서 사용자 지정 토큰을 클릭하시는 거예요. 이 화면에서 여기다 붙여넣는 게 아니라 주소를 사용자 지정 토큰을 클릭하시면 바로 이 화면이 뜨면서 토큰 계약 주소에다가 내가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올려놓은 크로스파이 주소와 C파일 주소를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아셨죠?
어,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시킨 대로 잘 하셨으면 어, 홈 화면으로 가시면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해서 이 화면이 뜰 거예요. 여기에 있는 비엔비 코인은 바이낸스 코인이에요. 그래서 바이낸스에 있어요. 여러분들이 바이낸스 거래소를 가입하셔야 하는데 지금은 한국어 지원이 안 돼요. 그래서 영어로만 나오기 때문에 조금 가입하시기가 어, 하지만 여러분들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바이낸스 거래소 가입하시고 거기에서 비엔비 코인을 사셔서 이 아임토큰 지갑에 비엔비의 입금 주소로 비엔비를 입금하셔야 돼요. 그게 시작이고, 아까 크로스파이 붙여넣는 거, CFIL 붙여넣는 거 더보기에서 주소를 복사하셔서 붙여넣기 하시면 바로 이렇게 이 화면이 만들어질 거예요. 자, 지금부터 댑거래소를 그럼 어떻게 연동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브라우저를 클릭하시면 돼요. 이 브라우저를 클릭하시면 바로 이 화면이 뜨고, 이 브라우저를 클릭해서 여기 dApp 주소 또는 입력 여기다가 어, 넣으시는 게 아니라 이걸 한 번 더 클릭을 하시면 이 화면이 떠요. 이 화면에서 여기 dApp 사이트 검색 또는 입력에다가 붙여 넣으시는 거예요. 이 dApp 거래소도 주소도 어, 그 동영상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거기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나는 붙여넣기 했다 그러면 어떤 화면이 뜨냐면 바로 이 화면이 떠요. 그러면 여기서 타사 dApp에 액세스하고 있습니다 라고 뜨고 여러분들은 여기서 확인만 누르시면 돼요. 자, 확인 누르시면 이 화면이 뜨는 거예요. 이게 바로 크로스파이 디파이 하는 dApp 거래소 화면이에요. 그러니까 브라우저를 눌러서 더보기에서 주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저희 디파이, 크로스파이 디파이 메인 화면이 뜨는 거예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여기 CFIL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뜨고, CFIL은 파일코인 staking, 그 다음에 크로스파이를 누르면 크로스파이 staking이 뜨고, 그리고 여기서 지갑을 누르면 월렛을 누르면 이 화면이 뜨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요 swap, CFIL의 swap 여기를 클릭하시면 돼요. 그럼 이런 화면이 뜨면서 로긴 이렇게 뜨고, 이 로긴 화면을 클릭하면 여러분들의 이 메시지 서명 이게 뜨면서 바로 여기서 확인을 누르시면 이 화면이 떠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어, 파일코인을 staking 할 수 있는 파일코인 지갑 주소인 거예요. 요거를 복사하셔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코인 있죠? 어디에 있든지 업비트에 있든지 뭐 아니면 외국 거래소에 있든지 파일코인 갖고 있는 거를 이 주소를 붙여넣기 하셔서 보내시면 바로 저희 dApp 거래소로 들어올 수 있어요. 좀 편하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파일코인을 지갑만 어, 생성해서 보내시면 바로 파일코인 여기 dApp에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들어온 파일코인이 어디에 가 있나 나는 알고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크로스파이의 메인 화면하고 두 번째 창에 여기 CFIL이라고 있죠. 그 CFIL을 클릭하시면 바로 아 크로스 CFIL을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뜨는데, 여기에서 요 CFIL 밸런스에 여러분들이 입금한 코인이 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staking을 아 나는 천 개를 하고 싶어. 근데 천 개를 보냈는데 여기 보니까 들어와 있어. 그러면 여기다가 천 개를 치시고 confirm 누르시면 여러분들 수수료 지불하라고 어, 떠요. 그러면 비엔비 수수료 있는 거에서 어, 지급하고 수수료 지급하고 확인 누르고 여러분들 지문 인증하거나 아니면 비번 치라고 나오는데 그렇게 하시면 staking이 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파일코인 staking 끝. 그러면 다시 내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나는 아, 나 크로스파이를 내가 지금 다시 나도 크로스파이도 해보고 싶어. 그리고 파일코인을 예치하면 크로스파이를 airdrop 해줘요. 내가 파일코인을 천 개를 넣었을 때 내가 일 년에 오백 개가 나한테 수익으로 생기지만 그거 이상 나는 크로스파이를 받을 수 있어요. 지금 하루에 채굴되는 물량을 투자되시는 분들한테 n분의 일로 다 airdrop 해주니까. 그러니까 그냥 받으실 수 있는 크로스파이를 나는 이거 받은 거를 예치를 하고 싶어. staking 하고 싶어요. 그러면 staking 하시면 돼요. 어떻게? 브라우저 열고 아까처럼 그렇게 크로스파이로 가서 staking 하시면 돼요. 그런데 나는 없어. 크로스파이가 없어서 크로스파이도 비전을 가지고 투자해보고 싶다 하실 때는 크로스파이를 사는 방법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비트렉스 거래소 가셔서 하셔도 돼요. 근데 비트렉스 거래소가 미국 거래소다 보니까 가입하기가 조금 힘들어. 그러면 나는 그냥 쉽게 하고 싶다 그러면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비엔비 코인을 좀 사셔요. 여러분들의 어, 그 뭐 살 수 있는 만큼 음, 사셔서 일로 보내시면 여기에 비엔비 코인이 있는 걸로 내가 크로스파이를 살 수 있어요. 그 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기에서 브라우저를 클릭하시면 바로 이, 이, 이 화면이 뜨고 여기에서 내가 주소 검색해서 도도를 치시면 돼요. 도도를 치면 도도스왑이 제가 이용하는 <laughs> 가장 편한 곳이어서 도도를 여기다 치면 그 다음 화면이 이렇게 떠요. 도도 타사 뎁에 액세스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여기다가 바로 확인 누르시면 이게 바로 도도에서 내가 swap할 수 있어요. 자, 비엔비가 지금 나는 영 점 삼 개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걸로 크로스파이를 사고 싶다. 그럼 여기에다가 비엔비를 치시고 여기에다가 개수를 치셔요. 그리고 내가 살려는 코인은 크로스파이예요. 그러면 크로스파이를 치시고 이 화면이 떠요. 그럼 자, 비엔비 영 점 이팔 개를 나는 사고 싶어요. 크로스파이 몇 개 살 수 있을까요? 아, 육백삼십사 개를 살 수 있어요. 그러면 confirm order 누르시면 지갑 비번 치라고 나와요. 그럼 지갑 비번 치면 크로스파이가 사지는 거예요. 그럼 어디에 떠요? 어, 내가 아임토큰 지갑에 내 크로스파이가 뜨죠. 나는 이걸 staking 하고 싶어. 그러면 다시 앞으로 가서 브라우저를 열고 아까 dApp 주소 붙여놓은 거 있죠. 그게 한번 복사가 되면 계속해서 그 주소가 밑에 떠요. 주소창에. 그러면 클릭하시고 내가 크로스파이를 할 거니까 여기 밑에 메인, 메인 화면하고 그 다음에 CFIL 화면, 크로스파이 화면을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뜨고 여기에 내가 산 크로스파이가 이렇게 떠요. 어, 나 오천칠백 개를 샀네. 아, 그럼 여기다가 오천칠백 치시고 confirm 누르시면 다시 또 지갑 비번 칠업, 지갑, 지갑 비번 치라고 나오고 그 지갑 비번 치면 staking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제가 설명드리는 다예요. 파일코인을 staking 하거나 어, 크로스파이를 staking 하고 싶다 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 하실 수 있는 방법이죠. 지금까지 제가 어, 아임토큰 지갑에서 바이낸스 체인에서 댑거래소 연동하는 거와 어, 뭐 도도스왑 이용하는 거와 그리고 뭐 staking 하는 방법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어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주소가 다 있고요. 그리고 어, staking 하시는 거는 여러분들은 어, 이더 체인을 이제 더 이상 사용 안 하시는 게 수수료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비에스씨 체인을 이용하셔서 staking 하시기를 바래요. 지금까지 어, 들어주셔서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모두 크로스파이와 파일코인으로 아무튼 어, 부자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